왜 의정부까지 무슨 일이에요?
아, 오늘 의정부까지 왔네. 근데 의정부에 술집을 하시는데 자영업자들 사이에서 마케팅의 신이라는 사람이 있대. 나도 마케팅 좀 하는 편이거든? 근데 나를 넘사벽이더라고. 오늘은 좀 배우자. 오늘은 나의 어깨를 좀 낮추고 배우는 자세로 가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치치가 프랜차이즈잖아. 근데 프랜차이즈에서 본사보다 마케팅을 더 잘하신대. 그래서 여기가 내가 듣기로는 프랜차이즈 중에 치치 일 등이라더라고. 어, 치치 중에 일 등.
본점 빼고
본점 포함해도 일 등이라고 하던데. 여기가 그래도 서울은 아니고 경기도잖아. 경기도 의정부인데도 여기가 팔십 평이래. 근데 팔십 평을 솔직히 채우기 힘들거든. 근데 이 채운 걸 어떻게 채웠냐 궁금하지 않아?
궁금합니다.
오늘은 저 자세로 가겠습니다. <laughs> 자신감 뿜뿜하지만 오늘은 좀 배우는 자세로 하고 오늘 대표님한테 우리 하나라도 뭐 배워서 가자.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네.
마케팅의 신! 자영업자의 살아있는 전설!
<laughs> 아닙니다.
아, 오늘은 제가 진짜 저도 한 마케팅 한다고 자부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어깨를 내리고 진짜 배우러 왔습니다. 자영업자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이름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오재근 씨, 오재근 씨, 오재근 씨라는. 근데 심지어 지금 프랜차이즈 매장을 하는데도 본사보다 막 마케팅 오히려 더 알려준다고도 막 이야기까지 막 하던데
네네. 배우러 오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세요.
저도 왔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확실하게 좀 배워서 저도 써먹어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제가 뭐 영상에도 좀 많이 알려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들어가 보시죠.
대표님, 이런 건 어디서 사요 도대체?
네. 이거 중국에서 수입해왔습니다.
어, 이렇게 큰 거를 이거, 이거 배송비만 해도 엄청나게
중국산입니다. 큰 그 저희 화물차 있잖아요. 그걸로 배송 거예요. 요게 한 삼백오십 정도?
얼마 정도죠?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다리 한 사백 정도?
지금 시작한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이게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그럼 마케팅은 언제부터?
마케팅은 한 이 년 전부터?
이 년 만에 지금 모든 자영업자들이 배우러 다니는 그 정도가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laughs> 네, 들어가시죠.
자, 이제 한번 알려주세요. 네. 음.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네요. 아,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가서 이야기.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혹시 여기가 몇 평 정도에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저희가 평수는 팔십 평 정도 되고요.
이만한 평수면 혹시 월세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 월세는 이제 공과금하고 다 합쳐서 한 오백 정도?
오백이요? 팔십 평에?
네, 이게 서울이 아니어서 경기도권이어서 좀 싸요.
이렇게 꽉 찼는데요?
마케팅을 해가지고 꽉 찬 거지 원래는 다른 가게들은 한가해요. 의정부에도.
저는 의정부가 다 잘 되는 줄 알았어요. 오늘 의정부를 처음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장사 잘 되는 거 보고 제가 아까 그러지 않았나요? 옆 가게 소개 좀 시켜달라고, 저희도 들어오고 싶다고.
네네. 네.
근데 다 잘 되는 게 아니었군요.
그쵸, 그쵸.
제가 네이버 플레이스를 이미 한번 찾아보고 왔어요. 쿠폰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쿠폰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초저녁에 보면은 어린이랑 같이 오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뽀로로 음료수 드리는 쿠폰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장사할 때 여자분들이 많아야지 남자 손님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자분들이 커피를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스타벅스 커피도 드리고요. 아니면 뭐 네이버, 구글 뭐 이런 거 이제 하시면은 또 드리고, 그리고 이제 의정부가 군인 애들 휴가가 여기까지 라운드선이에요. 그래서 군인분들도 많이 와서 군인분들 드리는 또 쿠폰도 있고요. 그러니까 네이버에 쿠폰을 등록할 수 있는 쿠폰을 다 등록해놨어요.
혹시 몇 개 정도 되실까요?
지금 제가 세보지는 않았는데 한 열 개 정도 이상?
매장 내에 이제 쿠폰 이제 등록하는 거 말고 매장 내에서 따로 하는 이벤트도 또 따로 있고요.
제가 저도 술집을 하지만 쿠폰을 생각보다 많이 안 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제가 쿠폰을 설정을 잘못 해놓은 건지 아니면 설정을 어떻게 잘해서 쓰게끔 만드는 건지.
저희는 이제 매장에서 고객분들이 오시면은 처음 오시는지 자주 오셨던 분들인지 여쭤봐요. 그분들의 오시면 맞는 쿠폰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려요.
처음에서부터요?
네네, 저희가 이제 고객분들 자리 안내해 드릴 때나 물이나 젓가락 아니면 기본 찬 갖다 드릴 때 직원한테 가르쳐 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정말 제일 궁금한 게 직접 마케팅을 하시잖아요. 뭐 저도 궁금하지만 영상 보시는 분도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비결을 좀 듣고 싶은데 하나하나 한번 풀어가는 게 어떨까요? 처음에 마케팅을 시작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저도 이제 의정부 사람이다 보니까 일 년 정도까지는 장사가 잘 됐어요. 근데 이제 계속 해보다 보니까 일 년 뒤에는 고객분들이 똑같은 안주에 물리잖아요. 점점 장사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절실해가지고 마케팅을 배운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시작을 했어요?
이게 저도 이제 절실하니까 유튜브를 계속 찾아보니까 이게 알고리즘이 뜨더라고요. 그거를 검색해서 보고 또 다른 영상을 보고 하니까 그 알고리즘 떠서 이제 교육 산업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교육을 듣게 된 것 같아요.
교육만 들으면서 되는 거면 누구나 다 하잖아요. 근데 그게 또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대부분 저랑 같이 듣는 대표님들도 많으셨는데 교육을 듣고 제일 중요한 게 실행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을 배우러 가서 수업을 일주일에 네 시간 듣고 매장에 와서 이제 일주일에 한 여덟 시간에서 한 열두 시간 정도는 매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열 명 중에 실행하는 대표님은 한 분 정도?
그게 본인이다.
아, 당연하죠.
그러면 요즘 어떤 채널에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을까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대부분 장사하시는 분들이 네이버를 일 순위로 생각하고 특히나 블로그, 플레이스, 지도 광고, 뭐 인플루언서를 많이 의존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네이버보다는 네이버도 꼭 해야 되지만 네이버 말고 구글, 카카오 이런 광고를 분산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제가 아까 잠깐 듣기로는 돈 꽤 많이 쓰셨다고 들었는데 얼마 정도 쓰셨을까요?
네, 많이 썼어요. 공부하는데 한 일억 정도는 썼던 것 같아요.
아, 이게 근데 자영업자분들이 이걸 혼자 하시기가 좀 힘들거든요, 솔직히.
네, 맞아요.
이걸 다 관리를 한다. 지금 장사도 하기도 너무 힘드신데 손님 끌어당기기도 너무 힘든데 마케팅까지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많이 한번 써봤다. 쓰고 나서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마케팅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고객분들한테 뭐 네이버 리뷰 쿠폰이나 구글 리뷰 쿠폰이나 매장에 오시는 회사원분들이 많다, 오피스 상권이다, 그런 그런 쿠폰도 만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쿠폰이나 이제 하시는 게 어려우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의정부 치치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많이 들어오세요. 제 거를 보고 똑같이 카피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다른 대표님도 제 거를 보고서 많이 실천을 하시거든요. 막상 하기 어려우시니까 치치 들어오셔서 꼭 레퍼런스 하셔가지고 카피하셔서 쓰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이 오시면 자리 안내해주면서 직원이나 사장님분들께서 리뷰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서 하는 게 쿠폰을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치치 프랜차이즈에서 매출이 일 등이라고 들었는데 맞아요?
저희가 지금 치치 전국 매장에서 일 등을 하고 있어요.
본점 포함인가요?
네, 본점 포함해서 일 등이에요.
그럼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저희가 지금 한 일억 초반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의정부는 평일과 주말이 차이가 많이 있나요?
지금 다른 매장들은 평일은 좀 안 되고 주말은 잘 되는데 저희 가게는 평일, 주말 둘 다 잘 되고 있어요.
제가 아까 잠깐 듣기로는 주말에는 웨딩 하는 사람도 오고 뭐 이걸 다 잡아놨다고 했잖아요. 이건 어떻게 잡는 거예요? 하나만 더 알려주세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업체 정보에 들어가시면은 대표 키워드 넣으실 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웨딩홀이라는 키워드를 넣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파워링크에 또 의정부 웨딩홀 이렇게 해가지고 또 따로 넣어놨고요.
근데 대표 키워드는 다섯 개밖에 없는데 웨딩홀 하나 넣기에는 아깝지 않아요?
네. 저희가 대표 키워드가 대부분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섯 개를 다섯 자 정도로 넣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표 키워드가 열다섯 자로 다섯 개까지 가능하세요. 네, 그거를 이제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아, 오, 감사합니다. 네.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도 이제 처음에 장사할 때 초보 장사꾼이었거든요. 근데 대표님들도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이제 실천하시면은 저처럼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르신다 그러면 저희 네이버 치치 들어오셔가지고 제 거 많이 보시면은 참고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 배운 것 같습니다. 프랜차이즈든 뭐든 결국 사람이 하는 거니까 공부하고 열심히 잘해서 함께 키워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